아니, 쟤
에어컨?
오프했는데 켜져 있네.
에어컨 안 꺼져? 어? <gasps> 진짜 뭐야?
저쪽 저 안에다.
아, 여긴가 봐. 사람 지, 진짜 많다.
아, 여기 진짜 넓다. 엄마 커피 마실래? 응. 커피? 응. 따뜻한 거.
어?
응.
국요리 없나? 우리 전에 나 미역국 바로 먹었잖아.
어, 보자.
여긴 빵이네? <gasps> 우와, 맛있겠다.
일단은 뭐 있는지 보자. 핫도그, 이거 만두, 이건 뭐 있어?
응. 쌀국수 같은데? 어. 맛있겠다. 얘 뭐야?
몰라. 만두부.
아.
여기는 식당인가 봐.
어, 밥이랑 국물 있을 것 같은데?
어, 죽, 밥.
전복죽인데? 이게 뭔데?
응?
나 주스 하나 들고 가야겠다.
소고기 묵국이 있어.
아, 있어. 소고기 뭇국이라고?
응.
음. 아.
너 초밥 안 먹어?
응.
왜?
음, 묵국 맛있다. 엄마 먹어.
음.
<laughs> 당근? 내 거야?
응.
응.
리치 저리.
에헤.
여기는 시리얼이고 여기가 빵.
어, 빵 군데도 핫하네.
응, 진짜 같아.
아야, 좀 너무 질 뻔했다. <laughs>
응, 배랑 아몬드 타르트래.
음.
먹을 거야?
나는 식빵.
빵?
응.
이게 그건가 본데.
있잖아, 자리에.
버, 버터나이프 뭐 그런 거 아니야? 이건 다른 건데요.
달라?
잼.
아.
얘는 여기 그거 없잖아. 그럼 뜨겁겠나? 들고 나가 나오는 거. 되고 있는 거 맞아? 왜 이렇게 흐리게 나와요?
조명이 어두운 게 아닐까?
그린미님도 삼계탕 드셨죠? 점심에 어, 푸짐하게 맛있게 드셨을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오공삼이 님, 오늘도 날씨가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빗길 조심하세요.
절로 가야 돼? 어.
여기.
그냥 볼래. 어, 깜짝이야. <laughs> 잡고 간 것 봐. 음. 잡은 거야? 나를?
응? 찐득거려서.
<laughs>
우와.
오.
쭉 들어간다니까?
엄청 시원해.
어, 안으로, 안에 가면 용도 있고 이렇게.
무서운데?
용이 있다고?
근데 오빠.
아! 얼굴에, 얼굴에 물 떨어졌어. 아.
아까 사람들 시원해서 여기 앉아 있었나 보다.
응, 그런가 봐. 근데 진짜 경계선처럼 시원했어. 경계선 있는 것처럼 시원했어, 진짜?
어, 그럼 되지.
세트는
조림.
아니, 근데 주차 시간 이십 분은 뭐야?
몰라?
이십 분 만에 먹을 수 있어?
주차장은 저기래요. <laughs> 응.
아,
응.
그러면 먹을 사람만 밥 시키면 되고, 잠깐만.
어, 그런데.
여기에.
사장님, 한라산 순한 거 하나 주시고, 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 주세요.
네. 네.
반찬 가짓수도 많다.
응. 이건 열무 오이인가?
응.
응?
어, 예.
완전 여름 그거다. 식욕 확 나.
음.
땡초는 없죠?
땡초 있어요. 드릴까요?
그러네.
어디요? 찍어 드실래요?
예. 앞들.
뜨거워. 맛은 어때?
어, 무슨, 뭐지? 들기름 넣었나?
어.
그래. 맛있는데?
맛있어.
뭐지? 땡초인가?
몰라. 난 안 먹. 난 고추는 안 먹지. 오이씨.
나
내
지가 지손 씹을란다.
뭐야? 난리 났죠?
아우.
넘어질 뻔. 응? 넘어질 뻔했어.
물이 저 뜨끈할 낀데 햇빛 때문에.
그러니까. 밖에보다 그래도 시원하지 않을까?
아니 저기 밖에 다 물이야. 앉는 데가. 앉는 데가 다 물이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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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물 그건가 봐.
응?
엄청 많이 탔다.
음, 진짜 많이 탔다.
이제 갈 건가 봐.
음. 아, 저기 엄마도 많이 탔네. 와, 저거, 근데 이거를 하면은 여기, <laughs> 여기 빼고 다 타는 거 아니야? 바람이 엄청 분다.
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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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라. 아 뭐야, 왜 찍으려니까 바람이 안 불어. 인상 펴.
그거 가방.
이거는 뭐야? 소주잔이야?
이 일기다.
음, 귀엽다.
거기보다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예.